안녕하세요. 엑셀 실무 강의 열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if 조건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If 함수는 엑셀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함수이자 활용도가 아주 높은 함수니까요. 반드시 알아두셔야 합니다. 먼저 if 함수는 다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조건, 두 번째는 조건이 참일 때 표시할 값, 세 번째는 조건이 거짓일 때 표시할 값으로 구성됩니다. 어, 예제를 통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직원들의 성과평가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 먼저 평균이 팔십 이상이면 패스로 표시하고 그렇지 않다면 페일로 표시한다는 조건문을 지정해 주겠습니다. 는 if 가로 열고 조건이 뭐였죠? 평균이 팔십 이상이라면 이걸 수식으로 표시하면 평균이 팔십 이상이라면 음, 패스로 표시한다. 문자를 나타낼 때는 따옴표를 사용하셔야 됩니다. 패스로 표시한다. 그렇지 않다면 페일로 표시한다. 조건문을 실행시키면 네, 이렇게 음, 팔십 이상일 때는 패스고 어, 팔십 미만일 때는 페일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은 조건을 여러 개 한번 설정해 보겠습니다. 어, 평균이 팔십 이상이고 외국어 능력 점수가 구십 이상이라면 패스, 두 가지 조건 중에 하나라도 거짓이면 페일로 표시해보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우선, 어, 조건이 두 개고 이 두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참인 거죠. 이 경우에는 조건을 and로 연결시켜 주시면 됩니다. 는 if 가로 열고 and 로 조건이 평균이 팔십 이상이고 외국어 능력 점수가 구십 이상이라면 패스로 표시하고 그렇지 않다면 그렇지 않다면 페일로 표시한다. 자, 조건문을 실행하면 네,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그렇죠? 어, 평균이 팔십 이상이고 외국어 능력 점수가 구십 이상일 경우에는 패스였고 어, 평균이 팔십 미만이고 외국어가 구십 미만이니까 페일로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조건문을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 음, 평균이 구십 이상이면 A, 팔십 이상 구십 미만이면 B, 칠십 이상 팔십 미만이면 C, 나머지는 D로 표시해보죠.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 조건식 안에 또 다른 조건식을 넣는 방법인데요. 는 if 가로 열고 어, 평균이 구십 이상이면 A로 표시하고 어, 그렇지 않다면 여기에 또 다른 조건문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제 평균이 구십 미만인 경우만 들어가겠죠. 그럼 구십 미만 중에서도 만약 평균이 팔십 이상이라면 B로 표시해라. 또 그렇지 않다면 여기에 또 다른 조건문을 넣어줍니다. 어, 팔십 미만인 경우 중에서 평균이 칠십 이상이라면 C로 표시해라. 그렇지 않다면 나머지는 D로 표시해라. 어, 여기에서 주의할 점은 그 조건식의 괄호를 모두 닫아주셔야 합니다. 지금 조건문이 세 개가 들어가 있고 지금 보라색, 녹색, 검은색 이렇게 색깔이 각각 표시되니까요. 주의해서 모두 닫아, 닫아주고 조건문을 이렇게 실행시키면 네, 다음과 같이 표시가 됩니다. 네, 평균이 구십이니까 A, 어, 팔십 이상 구십 미만은 B, B, 어, 칠십 이상이면 C 이렇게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if 조건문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어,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